국세청 유튜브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세정홍보과 장준미 조사관입니다. 이번 오월은 이천이십 년 귀속소득 근로장려금 정기 신청이 있는 달이죠. 이번 신청 대상자는 근로소득과 어, 사업소득과 종교인 소득이 있으신 분들이 신청 대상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총 소득금액이 이천만 원 미만인 단독 가구, 삼천만 원 미만인 호벌이 가구, 삼천육백만 원 미만인 맞벌이 가구라면 지금부터 저랑 같이 장려금을 신청해 보실 텐데요. 먼저 근로장려금 신청 방법 중에서 가장 쉽고 간편하고 빠르게 끝낼 수 있는 ARS 신청 같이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개별 인증번호를 바로 아주 큼지막한 숫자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받은 장려금의 개별 인증번호, 장려금 신청의 개별 인증번호는 칠삼팔이 일이육구이 번이네요. 그럼 이 번호를 가지고 제가 에이아르에스로 어, 장려금 신청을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십니까? 국세청 ARS 전화신청센터입니다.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은 일 번, 종합소득세는 이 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
본인 확인을 위하여 주민등록번호 열세 자리를 누른 후 우물정자를 눌러주세요. 신청 안내문에 있는 개별 인증번호 여덟 자리를 누른 후 우물정자를 누르세요. 님께서는 근로장려금 신청 대상입니다.
음.
또한 장려금을 지급받으려면 배우자가 반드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여야 합니다. 장려금을 신청하실 경우 법령에 따라 신청자 및 가구원의 금융거래 정보를 조회할 수 있으며 신청하신 장려금은 심사 결과에 따라 지급 제외되거나 감액될 수 있습니다. 가구원 재산 합계액이 이억 원 이상 시 지급 제외되며 일억 사천만 원 이상 이억 원 미만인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감액됩니다. 동의하시고 신청하시려면 일 번, 동의하지 않고 종료는 이 번, 다시 듣기는 삼 번, 처음으로 이동하시려면 우물정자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동의하겠습니다.
연락 가능한 휴대전화번호 또는 지역번호를 포함한 유선전화번호를 누른 후 우물정자를 누르세요. 입력하신 번호는 영 일 영 입니다. 맞으면 일 번, 틀리면 이 번을 누르세요. 계좌 수령은 일 번, 현금 수령은 이 번을 누르세요.
저는,
현금은 환급 통지서 우편물을 가지고 가까운 우체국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현금 수령을 선택해 볼게요.
지금 처리 중이오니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신청하신 근로장려금은 백십이만 이천 원입니다. 배우자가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지 않으면 장려금이 지급되지 않습니다. 또한 심사를 위해 필요한 개인정보가 수집됨을 알려드립니다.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시 듣기는 일 번, 종료는 이 번, 처음으로 이동하시려면 우물정자를 누르세요.
종료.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는 홈택스 신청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안내문에 받은 개별 인증번호를 가지고 홈택스에서 간편 신청 한번 해볼게요. 홈택스에 먼저 접속을 해주세요. 홈택스 주소 모두 아시죠? <laughs> 그 포털에 홈택스라고 치시면 금방 들어가실 수 있고요. 그래서 신청 제출 화면에 다시 가보시면 근로자녀 장려금이라고 여기 보이시죠? 이거를 눌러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페이지가 나올 거예요. 근데 개별 인증번호 있으신 분들은 여기 연락처, 본인의 장려금을 어떻게 받으실지 그거를 선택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거기 저는 이 현금 수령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내용을 모두 확인하셨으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체크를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체크하시면 신청하기 버튼이 활성화가 될 거예요. 그걸 마지막으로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 개별 인증번호 가지고 손택스 신청 한번 해볼게요. 그 앱스토어나 뭐 구글 플레이 이런 데에서 손택스 앱을 먼저 다운 받으시고요. 그 다운받은 손택스 앱을 실행시켜줍니다. 어, 이렇게 손택스 앱을 실행시켜 주시고요. 여기 화면에 보시면 그 신청 제출 찾으셨어요? 그 신청 제출을 누르셔서 장려금, 장려금 여기 있네요. 장려금 신청, 그 다음에 누르고 휴대전화 번호, 거기에 신청자 예금 계좌로 받으실 건지 아니면 현금 수령을 하실 건지 본인의 편의에 맞게 선택하셔서 체크하시면 되고요. 어, 위에 내용을 모두 확인하셨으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체크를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체크하시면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이건 정말 더 금방, <laughs> 더 금방 신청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개별 인증번호로 신청할 수 있는 간편 신청 방법을 모두 안내 드렸습니다. 개별 인증번호를 못 받으신 분들, 그러니까 안내문을 못 받으셨지만 내가 자가진단했을 때 나는 근로장려금 신청 요건에 충족한다 하시는 분들 신청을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걱정이 되실 거예요. 근데 손택스나 에이아르에스로는 신청이 좀 어려우시고요. 홈택스를 이용해서만 일반 신청이 가능하니까요. 그 요건이 맞으시다면 홈택스를 이용해서 신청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홈택스 메인 화면 먼저 보이시죠? 되게 익숙한 이 화면인데요. 여기 메인 화면 상단에 신청과 제출을 찾아주세요. 요거 클릭할게요.
신청과 제출로 들어가시면 왼편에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 요 큰 버튼이 보일 거예요. 정기 근로자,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에서 우리가 일반 신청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들어가면 작은 팝업이 뜰 겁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로그인 안내. 로그인 하셔야 되는 거 필수예요. 장려금 신청은 되게 기본적으로 로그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로그인 화면으로 넘어가 볼게요. 로그인을 하시면 바로 이런 신청 화면이 뜹니다. 그 일반 신청하시는 분들은 장려금 그 자격 요건 정보를 좀 불편하시더라도 직접 입력해 주셔야 돼요. 뭐 주소나 전화번호 같은 기본 사항 있죠? 요 칸 채워주시고요. 그 자녀 세액공제 금액이라고 해가지고 잘 모르겠는 게 칸이 하나 있죠. 이게 왜 있냐면 자녀 장려금 신청 대상이 되는 분들 중에서 연말정산에 자녀 세액공제 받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그 공제 금액만큼 장려금에서 차감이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기입을 해달라는 그런 의미예요. 다음 단계는 소득명세 작성, 그 작성 페이지입니다. 자신의 소득 종류에 맞게 잘 기입, 소득 금액을 기입해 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 보시면 작게 국세청 자료 불러오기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면 국세청에 신고한 소득을 바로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작년에 얼마 벌었지? 이거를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아래에 부부 합산 총급여액 등은 요, 요 칸이 보이실 거예요. 이거는 위에 기입한 소득 등이 자동으로 합산돼서 표시되니까 그걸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전세금 명세를 작성할 순서입니다. 이게 지난해 유월 일일 현재 임차한 주택이나 상가가 있는 경우에만 이 페이지를 채워주시면 돼요. 나는 뭐 전세나 월세에 살고 있지 않다라고 하시면 이 페이지는 그냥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되고요. 작년에 살았던 그 전세나 월세집에 있는 경우에만 여기에 전세금 추가, 뭐 증빙자료 제출 이 버튼을 누르셔서 어, 제출을 해주셔야 합니다. 장려금 지급이 결정됐을 경우에 장려금을 수령할 본인 명의의 계좌번호를 입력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여기서는 수령 방법을 선택할 수 있죠. 보시면 계좌번호를 그 써주셔도 되고요. 현금 수령을 선택해 주셔도 되고요. 위 내용을 모두 확인하셨습니다에 체크하신 다음에 바로 신청하기 버튼 누르시면 짠! 이런 화면이 나오게 돼요. 여기 장려금 신청 금액이라고 이렇게 그 돈 액수 나오고 이 화면이 보이면 이제 장려금 신청을 무사히 마치신 겁니다. 자, 이렇게 일반 신청까지 모두 끝났습니다. 어떠신가요? 이게 혹시라도 잘 모르겠다, 너무 헷갈리다 라고 하신다면은 그 장려금 상담센터가 있어요. 상담센터 번호는 일오육육 삼육삼육 번이니까요. 이쪽으로 전화하시거나 살고 계시는 곳 관할 세무서에 전화하시면 아주 친절하게 상담을 해줄 테니까 그쪽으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유의사항 몇 가지만 전달할게요. 자, 첫 번째, 장려금 신청할 때 신청 자격 충족 여부는 스스로 체크해 주세요. 두 번째, 신청 금액과 실제 지급되는 금액이 달라질 수 있음을 꼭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 장려금 신청과 관련해서 보이스피싱이 의심되면 즉시 신고해 주세요.
근로자녀 장려금 많은 신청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laughs>